그러면 오시지 마시고 멀리 찰 테니까 그 자리 계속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으로 나오지 마시고 그 자리에 머물러 주시면 멀리 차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차시겠습니다. 자, 보여해 주시고 앞으로 좀 가주세요. 공을 아직 오지 마시고요. 자, 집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입장 미달팀을 소개합니다. 입장 미달팀 알려드립니다. 영천 별빛클럽, 포항 스타 상록 40대, 영천연합 50대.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입장 인원 미달팀은 영천연합 50대, 별빛클럽,
아, 따뜻해.
구미 태풍클럽, 경산 50클럽 참가하신 분을 제출합니다.